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예, 팔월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죠. 어, 이번 주는 아, 상당히 덥다고 하니 건강에 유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는 여태껏 살아오면서 어떤 것에 가장 행복을 느꼈나요? 어떤 때는 돈이 많이 들어올 때 행복을 느끼잖아요. 예, 돈 없이 살 수가 없으니까요. 또 자녀가 잘 될 때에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목표가 이루어질 때 말이죠. 예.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좀 자주 일어나야 사는 맛이 좀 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런 것에만 행복을 느끼려고 한다고 하면 그 행복은 반드시 실망과 좌절을 안겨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그 당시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서 행복감을 어, 누릴 줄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뭐 없어질 수가 있죠. 또 더 나은 상황을 원하기 때문에 만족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이런 것이면 어떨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있는 거예요. 예, 사랑하는 사람과 또는 마음이 이렇게 좀 같이 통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다고 하면, 거기서 행복감을 누린다고 하면 어, 가장 큰 행복 아니겠습니까? 배우자나 친한 친구와 함께 동행하는 것 말이죠. 아무런 욕심도 없고 아무런 기대감도 없이 그냥 같이 있어서 좋은 그런 상대가 있으면 어떨까요? 만약 인생에 동반자가 없다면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좀 불행하고 힘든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성공하고 원하는 것을 이루어도 함께 해줄, 함께 기쁨을 나눌 그러한 사람이 없다면 너무 외롭지 않나요? 인생 성공은 진실한 친구를 만나는 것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요즘 한국이나 세계적으로 보면 나홀로 가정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만 보더라도 열 가구 중에 세 가구가 나홀로 가정이라고 합니다. 혼밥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혼자서 밥을 먹는다 하는 뜻이죠. 스마트폰에다가 혼자 집에서 일해도 되는 세상이 되어가기 때문에 굳이 사람들과 접촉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입니다. 굳이 결혼 안 해도 행복할 수 있어. 그런 생각을 하는 젊은이들이 늘어가고 있잖아요. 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어떤 신앙인들은 굳이 교회에 갈 필요성을 못 느낀다고 합니다. 사람을 만나지 않아도 혼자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다는 생각인 것이죠. 그래서 나홀로 신앙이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을 만나면 짐을 져야 하니까 또 상처받기도 하고, 여러분 배우자끼리도 상처받는데요. 예, 여러분 친구나 아는 사람들, 교인들끼리 왜 상처가 없겠습니까? 예, 그걸, 그거를 우리가 감수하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죠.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라고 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만남과 또한 교제에 있다는 것을 역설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또 자신과의 관계도 있어요. 여러분, 자신과의 관계가 잘 돼야 이웃과의 관계도 되잖아요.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돼야죠. 이 관계가 말씀과 성령 안에서 이어지지 않으면 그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정말로 이 상한 믿음, 가짜 믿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이제 잘 동행을 한다라고 하면 사람과의 동행에도 그렇게 큰 신앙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껄끄러우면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껄끄럽다는 증거예요. 그건 속일 수가 없는 거죠. 성도 여러분, 관계적인 신앙을 잘 가지려면 하나님과의 동행을 최우선으로 삼으셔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과 동행하면 그분과 진정한 교제가 있다면 사람들과의 관계도 형통하는 거예요. 좀 마음이 안 맞고 좀 이렇게 나와 뜻을 달리해도 말이죠. 주님과의 관계가 돈독하게 있다면 주님 보고 그 사람 이해하고 포용하는 거예요. 이러라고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예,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분의 사랑 안에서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분으로 자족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백삼십일 편 보세요. 다윗이 어떤 기이한 일, 큰 일에 힘쓰지 않는다 그래서 거기에 관심이 없다 그랬어요. 오히려 관심은 하나님 아버지 품에서 첫째 아이가 어미 품에 있는 것 같이 아버지 품에 있는 것이 가장 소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이 말이죠. 그 큰 일을 해낸 다윗이 어떤 하나님의 능력이나 어떤 하나님의 역사보다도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것 자체가 삶의 목적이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이나 어떤 눈에 보이는 기적이나 어떤 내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것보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분으로 자족하는 것입니다. 그분 때문에 모든 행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형적인 믿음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능력과 약속은 믿는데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못하는 거예요. 그저 믿습니다 하고 막 불러 불러 막 이렇게 나가긴 한데 정작 그리스도와의 개인적인 관계가 이게 서먹서먹한 거예요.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외형적인 신앙이죠. 남들이 하는 것을 보면서 덩달아 하는 신앙이죠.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웅장한 성가대, 웅장한 어떤, 아, 모든 그런 시설 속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여러분, 지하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러므로 능력이나 어떤 성취감을 경험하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흔들리는 사람, 진정한 신앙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최우선은 하나님과의 동행함이요 관계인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믿음은 출발하는 것이고 완성되는 것입니다. 본문 배경을 보면 말이죠. 그 본문 바로 그 앞에 나타난 배경들을 쭉 보면 출애굽 사건이 있었죠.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있었죠. 그들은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찬양했잖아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하나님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은 체험했지만 하나님과의 교제가 너무나 부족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가 부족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만 보고 이방의 몰렉신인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든 이 송아지 우상이 어디서 유래했다고요? 예, 이방의 그러한 신들, 모압 신의 그러한 몰렉 신의 우상인 것입니다. 그 송아지 신 앞에서 아이들을 불태워 죽입니다. 여러분, 무사히 지나가면 신의 뜻이요. 그리고 거기서 타 죽으면 신의 뜻이 아닌 그러한, 그러한 풍습이 이방 신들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 송아지 우상을 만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게 능력으로 우리를 출애굽시킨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출애굽기 이십 장에 주어진 하나님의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그 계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만들고 자신들을 인도해 달라고 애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런 진정한 인격적인 관계를 무시하고 능력만을 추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저버린 이 백성을 하나님이 탄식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과 함께하면 계속 그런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질 것은 뻔해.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걸 아신 거예요. 하나님이 저 백성들과 함께하면 또 죄를 지을 때마다 내가 심판을 내려야 하니 하나님 마음은 괴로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문구를 보면, 예, 삼 절에 보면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으니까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나님과의 진실한 동행과 관계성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능력만 믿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는 이 백성을 보고 하나님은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또 저 사람들 죄를 짓겠구나. 예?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은 가게 하시되 동행하지는 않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아, 이게 웬 기이한 하나님의 이 생각입니까? 가게는 하게 하셨는데 같이 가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이 징벌을 내리셔야 하니까 하나님이 마음이 아프셔서 차라리 안 보겠다는 거예요. 너희들끼리 올라가. 아마 가나안 땅에 도착은 할 거야. 가. 그래서 하나님이 염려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염려를 하신다고요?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고서 왜 그분은 염려하셨다고 말씀하실까요? 왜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영혼을 위해 눈물을 흘리고 근심하셨을까요? 여러분, 사랑의 염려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여러분, 이 땅에 먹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 제껴놓고 오직 나만을 위해서 염려하는 그 염려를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세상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염려를 함께 할 수 있나요? 영혼 구원하기 위한 염려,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그 염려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할 수가 있나요? 그런 염려라면 생명을 주는 염려라고, 구원을 주는 염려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바울을 통해서. 사랑의 염려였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백성이 다칠까봐, 죄에 들어설까봐, 죄로 인해 심판받을까봐 애처로워하시는 그 마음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이 죄를 지어 다칠까봐 차라리 같이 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 심정을 이해하시나요? 생각해 보세요. 죄를 좀 지어도 적당히 좀 넘어가고, 그렇게들 생각하잖아요. 오늘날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내가 좀 잘못하고 죄를 져도 그냥 적당히 넘어가네. 자, 내가 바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기만 하면 좋겠다는 그 믿음, 그거 원하시나요? 죄를 져도 적당히 넘어가시고, 내가 기도하면 적당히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서 하나님 믿는 그러한 맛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 그거 다 원하실 거예요. 은연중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은연중에. 내가 잘못해도 하나님께서 사사건건 징벌을 내리시지 아니하시겠지라는 그러한 기대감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면 하나님의 능력도 바라지만 그것보다는 내 뜻대로 안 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잘못했을 때는 바로 잡아주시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는 그 믿음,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 행복을 누리며 살겠다는 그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그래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잘못할 때마다 징계하시고 나무라 주시옵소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 봤나요? 하나님이 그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질문을 드립니다. 그런데 왜 앞절 삼 절에 하나님이 백성을 죄로 인해 진멸하실까 봐 동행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죠? 왜 그 말씀을 하신 거냐 이 말이죠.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에 어떤 때는 문자적인 그런 해석을 할 때도 있고 의미적인 해석을 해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도 백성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백성이 바로 돌아서기를 원하는 애틋한 하나님의 심정 아닙니까?
하나님의 심정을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문자적으로만 해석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 우리하고 같이 안 하신다고요? 가나안 땅은 가게 하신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나님 거기 계셔요. 우리끼리 가겠으니까. 하나님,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며요. 그랬다면 하나님 마음 모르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신앙인입니다. 진정한 신앙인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사람이에요. 내가 저 사람을 이렇게 이렇게 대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예수님의 마음은 저 사람을 어떻게 대하기를 원하시는가? 여러분, 본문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징계를 주시더라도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그러셨어요. 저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도 죄를 짓는구나. 야, 예레미야야, 저, 저 사람들을 위해서 도무지 기도하지 말라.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저 사람들을 진멸하기로 작정을 했다. 예레미야야, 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 진멸하게 돼 있어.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예레미야가 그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랬나요? 아니죠. 주여 그러지 마옵소서, 그러지 마옵소서, 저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뜻을 돌이켜 주옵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셨어요. 예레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야, 모세야, 저 사람들이 우상숭배하고 저렇게 죄를 짓는구나. 아, 저 사람들 다 진멸하고 너만큼은 살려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해. 이제 그렇게 작정했으니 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고 했어요? 그렇게 하시옵소서 그랬나요? 아니에요. 모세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그리 마옵소서, 그리 마옵소서, 저 백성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멸하시면 저 이방 민족들이 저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을 했는데 왜 저렇게 됐느냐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이 그 모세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셨어요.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심정을 깊이 읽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었던가요? 예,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본문에도 모세가 그 기도가 나오잖아요. 모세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았죠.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하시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간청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본문 십이 절부터 보면요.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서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모세의 이 말은요, 우리와 동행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함께해 주시기를 간청하는 기도입니다. 십삼 절 또 보세요. 주의 길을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이 말도 똑같은 말이죠. 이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겨달라는 것은 이 백성과 함께 동행해달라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으로 삼으소서라고 하는 것은 이 백성을 떠나지 말아달라고 간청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도달하는 것보다 어떤 능력을 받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 그분의 자녀로 사는 것에 있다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 징계받더라도 그분이 간섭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이었어요, 모세는. 여러분, 하나님 떠나서 평안하게 사는 걸 원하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내 잘못된 것을 고쳐가며 사는 걸 원하세요? 그분과 교제하며 사는 것이 최우선임을 고백하는 신앙, 바로 모세의 신앙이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요, 모세가 또 얘기합니다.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기서요, 우리와 함께 행하심이란 대목이 있죠. 행하심보다는 앞에 나오는 함께라는 단어가 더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옵소서, 함께 하셔서 행하시옵소서라고요. 그랬더니 이 모세의 믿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수락하신 거예요. 옳다구나. 네가 내 심정을 아는구나. 여러분, 그러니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믿는 자를 세우시는 거예요, 지도자로. 아무나 세우시는 것이 아니에요. 평신도든 목회자든 그, 그 무리 중에 이렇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 보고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아무나 세웠다가는 하나님 이, 뭐, 뭐, 어, 이래도 저래도 하나님 뭐 아무 행동 안 하시네요. 야, 우리 적당히 은혜로 구원받는 거야. 은혜로 적당히 해. 그러잖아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잘못을 저지르면 안 돼요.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신다는 것을 여러분 모르세요? 우리는 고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길 우리가 원한다면 고쳐야 합니다. 라고요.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쓰시잖아요. 모세와 같이요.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드디어 말씀합니다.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친히 가시고 함께 하신다면 무엇을 두려워할 수 있으리요? 죽음도 병마도 어떠한 환난도 무엇이 두려우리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데 두려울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두려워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동행과 교제를 우선으로 두셔야 합니다. 그분이 아니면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음을 날마다 고백하셔야 합니다. 그 어떤 능력과 기적과 성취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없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니 나타나는 어떤 능력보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임을 날마다 믿고 사셔야 돼요. 주의 성령이 임하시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무슨 어떤 무슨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것도 하나님의 나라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는데요. 근본적인 뜻은 주의 성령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이 같이 함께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요, 여러분 예수 믿은 즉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와 계셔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잖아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에요. 너희 안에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죽어서만이 가는 곳이 이 천국이 아니에요. 이미 천국은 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 특권을 우리는 부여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이 장막 벗고 주님 앞에 섰을 때 너 뭐 하다 왔니? 어디서 왔니? 그러면요, 아, 세상에서 그냥 찌들고 넘어지고 힘들게 살다 왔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요, 물론 힘들죠. 이렇게 고백하시면 어때요? 주님, 저 하나님 나라 경험하다가 왔어요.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데 저 험악한 세상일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뭔지 알고 살아왔어요, 주님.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얼마나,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자족하고 더 바랄 것이 없다는 그 믿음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주님이 오늘 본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면 너희에게 쉼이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작 우리의 신앙생활은 쉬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아플 때가 있죠. 힘들 때가 있죠. 마음고생할 때가 있죠. 그런데요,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 여러분 평안을 곧 얻으리라. 쉼을 주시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잖아요. 고통이 있다가 평안이 있다가 고통이 있다가 평안이 있다가. 예? 그런데 그 고통은 말이죠, 고통스럽고 아프지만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의 나라 아닙니까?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성령이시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고통당하셨어요. 근심하셨어요. 탄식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에서도 탄식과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고통과 고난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라고 얘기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평안도 보여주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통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고통당했다가 평안했다가 왔다 갔다 해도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염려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 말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쉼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풍랑이 와도 마음의 안식을 누려야 됩니다. 그 최고의 비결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늘 묵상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걸 보면요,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할 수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본문에. 주의 백성이 될 때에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구별이 됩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십육 절에 보면 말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 자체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떤 표적이나 기적이 아닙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나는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는 그, 그 믿음, 그 자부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자랑, 그걸 하면요, 아, 저 사람 진짜 예수쟁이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그것으로 주님 나타내는 겁니다. 어떤 표적보다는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나는 염려와 걱정이 없다는 그 모습을 보일 때, 그때 쉼이 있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주님 믿는 사람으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도 예수 믿겠다고 나오는 거예요. 예수 이 교회 다닌 사람이나 안 다닌 사람은 똑같은 모습인데 안 믿는 사람들을 뭘 보고 교회에 오겠어요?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 안에 거하기만 하면, 그러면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저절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게 성도예요. 세상이 성도인 우리를 범접하지 못하는 거죠. 내가 친히 가리라. 주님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심으로써 날마다 쉼을 얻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뜻을 잘 생각하면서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찬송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